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뉴 카니발 11인승 디럭스 모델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의 오늘 구매 포인트는 주행거리가 아주 짱짱하다는 겁니다. 짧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는 당연히 없고요. 성능 올량호 받은 차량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이 차량 실외, 실내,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전면부 아주 깨끗하죠. 붓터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안개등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전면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시고 있죠. 지금 라이트도 클리어 상태 좋습니다. 자, 앞쪽 휠 상태 한번 볼게요. 앞쪽 휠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50% 이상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휀다, 도어, 사이드 리피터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뒤 휀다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고, 자, 하단부 스텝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단부 스텝까지도 뭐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상태 볼게요. 자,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50% 이상 남았습니다. 타이어도 아주 절반 정도씩 남아 있고요. 자, 뒤 범퍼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카니발, 더뉴 카니발 11인승 디럭스 등급이고요. 자, 아주 후방 감지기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여기 정품 이제 후방 카메라. 자, 트렁크 열어볼게요. 자, 그레이톤 내장재로 된 11인승입니다. 자, 제가 항상 카니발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다른 거는 11인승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2열하고 3열에 쪽 의자가 들어갑니다. 자, 보이시죠? 의자 두 개 가운데 사이로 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고요. 자, 약간의 여기 보니까 스톤치는 있네요. 이게 뭐 짐 실다 스크래치 난 정도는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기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권 팀장은 이런 부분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나마 알려드리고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차가 깨끗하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있는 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최대한 노력하니까 이 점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도 지금 약간의 뭐 기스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전혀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고 크게 사용하거나 이런데 지장은 없습니다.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깔끔하신 분은 약간 이제 뭐 비기 싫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면 여기 아주 살짝 붓터치 정도는 있네요. 근데 뭐 이렇다고 여기 뒤에 범퍼를 전부 도색할 수가 없어 갖고 이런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뒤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50% 이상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뒤 도어, 앞 도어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시고요. 자, 하단부 스테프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영상으로나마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단부 이런 부분이 이제 딜러들이 많이 놓칠 수가 있어요. 하단부는 잘 안 신경을 대부분 위에서만 많이 보시니까 놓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리프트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시고, 자, 앞쪽 휠 타이어 상태 휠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tread 약 50% 남아있고요. 지금 보시면 내 쪽에 휠이 전혀 기스가 없어요. 그만큼 운행을 하시면서 조심스럽게 운전했다는 거죠. 대부분 이제 급하신 분들은 이제 주차를 하시다 보면 이제 스크래치 나고 이런 부분이 많은데, 이렇게 아주 조심스럽게 운행하셨다는 점 말씀드리고, 안에 실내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그레이톤 내장재로 해갖고 아주 깨끗한 모습, 트림 상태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시트 약간의 쪽 보면 사용감은 있으나 전체 쿠션 죽지 않고 시트 상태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자리 잡은 모습 보이고, 그 다음에 핸들, 수동 핸들 조절 장치 레바고요. 그 다음에 풋 사이드 브레이크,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보시면 본네트였는데 다 레바고요. 자, 이 차량이 이제 구매 포인트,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31,017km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지금 현재 배터리 리모컨이 없어요. 자, 리모컨이 없습니다. 지금 리모컨 약이 다 됐는데 요거 하나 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제가 키를 놓고 밟으면 시동이 안 걸립니다. 스마트키 인식할 수 없다. 키가 배터리가 약하기 때문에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 이 스마트키에다가 버튼 시동을 이렇게 누르시고 누르시면 시동이 걸립니다. 요걸 생각 외로 딜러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솔직히 많아요. 그래갖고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영상으로. 자, 보이시면 여기 좀 다르죠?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근데 유보가 들어갑니다. 유보. 유보가 뭐냐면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해갖고 기아에서 가입하셔갖고 스마트폰으로 이제 원격으로 시동 걸고 하는 겁니다. 그런 점이고요. 그 다음에 자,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됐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디럭스 등급이다 보니까 이 내비게이션은 추가된 거고요. 그 다음에 저기 프로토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 자, 그 다음에 에코 모드 양쪽 3단 열선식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항상 옵션 좀 많이 있는 차량을 소개시켜 보니까 이 차량은 이제 옵션보다는 이제 내실을 더 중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수납함, 보조 수납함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안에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죠. 아주 다시 방향 깨끗하고요. 자, 반대쪽은 뭐 시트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 조절 장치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 좀 아쉽게도 핸들 열선은 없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은 좀 재질이 좀 다릅니다. 보시면 이제 더 뉴 카니발이나 All New 카니발 이제 등급 있는 거 보면은 이제 가죽 재질인데, 요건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어요, 지금 재질이. 근데 이 차량은 이제 구매 포인트는 이게 아니고 가격이 있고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옵션보단 제가 말씀드렸지만 내실이 좀 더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좀 보시면 제가 항상 보여드린 거지만 이 차량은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고 그냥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카니발 볼 때 여기 auto sliding door 버튼이 있는데 이 차량은 없습니다. 그 점 감안하시고요. 근데 슬라이딩 도어가 auto sliding door가 없는 대신 이제 뭐 이게 고장 날 일이 별로 없어요. 잘. 아무래도 자동은 이제 많이 쓰다 보면 레일이 닳고 이런 부분은 있는데 수동이다 보니까 뭐 고장 나도 비용이 크게 나오지도 않아요, 이 차량은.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하단부 지금 보시죠. 비닐조차 뜯지 않았어요. 그만큼 사용감이 없다는 점이고요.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 뭐 2열 뭐 사용을 안 했죠. 지금 보시면 딱 봐도. 그리고 여기 아주 살짝 스크래치 있고요. 전체적으로 뒤에 부분 깨끗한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뒷좌석 이제 컵 홀더, 그 다음에 여기 살짝 스크래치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살짝 스크래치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차. 그 다음에 3열 시트 상태. 자, 깨끗하죠. 3열 시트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저기는 살짝 스크래치 났네요. 이쪽 부분 살짝 스크래치 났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차량은 전체적으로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좀 아쉽게도 구독자분들이 아, 이 차 옵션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항상 옵션이 많은 차를 소개시켜보다 보니까 이 차량에 옵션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솔직히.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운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사용 목적이 이제 뭐 여러분이 사용하시다 보니까 옵션보다는 차를 안전하게 오래 탈 수 있는 게 구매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차량 스펙 다시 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8년 7월에 등록한 2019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고요. 주행거리 약 31,000km 주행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가격이 얼마야 하실 분들 구독자들 많은데, 권 팀장이 이 가격 전국 어느 매물에 내놔도 자신 있는 가격입니다. 한번 어느 사이트에 비교해 보시고 해도 제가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는 가격, 권 팀장이 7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상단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해드리니까요. 언제든 위에 상단에 대표 연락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권 팀장이 좋은 차를 가져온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